아니 무슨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가 트위터입니까? 뭐 유튜버들 영상에 한 워딩만 딱 잘라와서 헛소문 만들고 대한민국 세금 받아 처먹는 공영방송 뉴스가 트위터냐고.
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여러분, 춤에 관심 좀 있으신 분들은 이 소식 들으셨을 겁니다. 이제 올림픽에 브레이킹 댄스라는 종목이 새로 생긴다. 댄스 장르가 클래식이 아닌 장르에서 올림픽 메달을 딸 수 있다. 이런 소식 말이죠. 여기서 브레이킹 댄스라고 하면은 그냥 비보잉을 생각하시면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튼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비보이 강국이죠. 과거부터 진짜 인프라 하나 없는 척박한 땅에서 해외 영상들 보면서 비보이들이 연습을 했고 그렇게 세계를 제패했었습니다. 지금은 얼반이나 K-pop, 힙합 쪽이 강세를 보이면서 비보이가 힘을 많이 잃어버렸고 예전만큼 강하다라고까지 이야기 못하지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비보이 강호국입니다. 뭐 태권도나 양궁처럼 원탑이다까지는 이야기 못하고 축구로 치면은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 프랑스 뭐 이런 느낌인 겁니다. 누가 우승할지는 모르겠지만 늘 우승 후보에는 들어가는 그런 국가에 속하고 있어요. 여튼 우리나라 비보이는 손가락 세 개 안에 들어간다고 해도 무방하고 올림픽에 출전만 한다면 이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메달까지는 딸 것이다. 이 정도 예상을 받는 그런 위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전 국민이 다 본다는 그 시간대에 이런 뉴스가 하나 나옵니다. 비보이들이 피땀 흘려 일궈놓은 이런 결과물을 댄스 스포츠 협회가 가로채려고 하고 있다. 올림픽에 비보이들이 나가려면 댄스 스포츠 협회 소속으로 나가야 된다. 대한체육협회랑 협의가 끝났다. 비보이들은 갑질을 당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갔죠. 거기에 한국의 유명한 비보이 몇몇 분들이 나오셔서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뉴스는 완벽한 가짜 뉴스고 오보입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솔직히 우리나라 유튜버들 중에 설명을 하려면 질런님이나 브루스리님 정도가 작정하고 나서지 않는 이상 아무도 이야기 못할 이야기일 겁니다. 그분들 제외하면 제가 제일 잘 설명드릴 수 있다고 자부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온갖 협회분들이랑 같이 일했습니다. 한국 힙합협회, 저작권협회, 뮤지컬협회, 댄스협회 등등 온갖 댄스 관련 협회분들이랑 연이 다 있는 상태인데 이거 너무 케이비에스에서 수작질하는 게 눈에 보여서 보다보다 답답해서 시원하게 까발리고 케이비에스 욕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응원을 해줘도 모자랄 판에 비보이들을 가짜뉴스로 갈라치기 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뿅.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올림픽이 협회를 어떤 식으로 돌리는가에 대해서 아셔야 할 겁니다. 우선 한국에 세 개 정도의 큰 비보잉 협회가 있어요. A, B, C 협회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일단 A 협회에 대한민국 비보이 크루 칠십 퍼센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진조 크루, 갬블러, 퓨전 엠씨, 라스트포원, 엠비, 카이 크루 등 세계를 호령하는 유명한 크루들이 다 A 협회 소속으로 있어요. 그리고 B 협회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엄청 많진 않지만 알짜배기 비보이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어디선가 한 번쯤은 접해본 비보이 영상들에 나오는 그런 분들이 B협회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홍텐, 포켓, 피직스 등등 전 세계가 인정하는 괴물 비보이들이 B협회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삼국지를 비유로 하자면 위나라랑 촉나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실상 중국을 통일했다고 말할 수 있는 사이즈의 위나라와 변방이지만 일당백의 알짜배기 인물들로 버텨나가는 촉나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두 협회가 힘을 합쳐서 올림픽을 위해 함께 준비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A협회의 인프라와 파워와 B협회의 좋은 능력을 가진 댄서들을 합치면 제일 좋을 것 같지만 아쉽게도 둘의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여튼 이 두 협회가 기득권이 되기 위해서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머지 협회들은 뭐 사실상 이 이슈에서 크게 나서는 게 없는 상태라서 넘어갈게요. 기득권이 된다가 뭐냐? 올림픽을 맡아서 굴릴 수 있는 협회가 되려고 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국가 지원금이나 뭐 명예나 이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도움이 될 거니까 말이죠. 그런데 세계 올림픽을 주관하는 아이오씨에서 지금 A협회에다가 한국 브레이킹 댄스 올림픽 진행을 공식적으로 맡겨둔 상태입니다. 왜 A협회냐 하고 물으신다면 사실 올림픽에 비보이를 넣는데 갑자기 이번 올림픽부터 넣을게요 이렇게 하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그렇게 될 수도 없고요. 옛날에 전 올림픽, 전전 올림픽 때부터 하나하나 넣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아이오씨랑 그 준비를 옛날부터 하던 크루가 대한민국의 진조 크루예요. 진조 크루가 세계적으로 역사도 있고 아직까지도 탑권을 유지하고 있는 아주 역사 깊은 메이저 크루이기 때문입니다. 리우 올림픽 때부터 아이오씨랑 같이 진조 크루는 이 브레이킹 댄스를 올림픽에 넣기 위해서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오씨 측에서 당연히 한국 브레이킹 댄스 협회 쪽은 진조 크루에서 알아서 해줘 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진조 크루만큼 이 분야에 대해서 잘 아는 팀이 전 세계 어디에도 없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진조 크루는 우리 크루 하나만 한국 비보잉을 대표로 움직이면 분명히 불공정하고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게 될 거다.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유명한 크루들을 모아서 그 대표들과 같이 진행을 하겠다 라고 아이오씨 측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오씨는 그럼 진조 크루 너네가 만든 협회를 우리는 공식적으로 한국 올림픽 주관으로 인정하는 걸로 할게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한마디로 진조 크루가 천자를 데리고 있는 조조 같은 겁니다. 모든 명분은 아이오씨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자, 그렇게 진조 크루가 만들어낸 협회가 아까 제가 말했던 A협회입니다. 그렇게 A협회에 우리나라의 큼직큼직한 비보이 크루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의 모든 비보이들한테 물어도 답이 다 똑같을 겁니다. 니네 올림픽 나가봤어? 올림픽 진행해봤어? 아무도 안 해봤겠죠. 당연하죠. 이번이 처음이니까요. 비보이 협회는 만들었는데 올림픽을 어떻게 굴리는지에 대해서 아는 비보이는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습니다. 비보이들이 평생 춤을 추던 장인들이지 행정 업무나 뭐 올림픽의 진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면서 경험 있는 사람이 비보이 중엔 한 명도 없어요. 전 세계 비보이 다 뒤져도 없어요. 그러니까 A협회 측에서 오랫동안 댄스 방면으로 올림픽에 출전한 댄스 스포츠 협회 측에다가 협업을 요청한 겁니다. 행정이나 올림픽 진행을 우리가 경험해 볼 때까지 좀 맡아달라, 우리 협회랑 협업을 하자라고 했고 댄스 스포츠 협회에서는 오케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터뷰에서 우리가 오케이 안 하면 대회 못 나가요, 이 말이 이 워딩만 딱 잘라서 올려놓으면 엄청나게 갑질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행정과 올림픽 진행을 A협회에서 댄스 스포츠 협회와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오케이를 안 하면 못 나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케이비에스에서는 한국 비보이들에게 댄스 스포츠 협회가 갑질을 한다, 협회가 또 실력자들을 망치고 있다, 비보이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 댄스 스포츠 협회가 올림픽을 진행한다, 이러면서 보도가 나갔던 겁니다. 거기다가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논란에 대해서 당연히 인터뷰를 하려면 A협회 비보이들한테 인터뷰를 해서 상황을 물어봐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아이오씨에서 지정해준 협회가 A협회니까. 그런데 B협회 비보이들한테 인터뷰를 따놓고 뉴스에 내보냈다는 겁니다. 당연히 B협회 비보이들은 A협회랑 사이도 안 좋고 A협회가 운영하는 방식이 마음에 당연히 들어하지 않으니까 좋은 소리가 나올 수가 없죠. 엄연히 다른 협회 비보이들한테 인터뷰를 따놓고 모든 비보이들의 의견인 양 댄스 스포츠 협회가 갑질을 한다 이러면서 아홉 시 뉴스에 보도가 나갔다 이겁니다. 제가 댄스 스포츠 협회분들이랑 비보이 협회분들이랑 다들 오랜만에 전화를 드려서 사정을 좀 들어봤거든요. 저 인터뷰 딴 것도 댄스 스포츠 협회분들이 지금 분통을 터뜨리고 계십니다. 인터뷰를 거의 오십 분 정도를 하셨대요. 그런데 지금 설명드린 아이오씨에서 A협회를 선택했고 그걸 우리와 협업을 하고 있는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정적인 부분을 진행한다. 이런 말들을 싹 다 빼버리고 딱 저 부분 워딩만 잘라내서 갑질처럼 보이게 뉴스에 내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무슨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가 트위터입니까? 뭐 유튜버들 영상에 한 워딩만 딱 잘라와서 헛소문 만들고 대한민국 세금 받아 처먹는 공영방송 뉴스가 트위터냐고. 그리고 다른 걱정 안 하고 올림픽만 열심히 준비해도 첫 올림픽이라서 삐걱댈 게 뻔한데 지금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비보이들이 허탈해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괜히 올림픽 같은 거 나가려고 노력을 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비보이에 관심도 안 주던 사람들한테 갑작스럽게 욕이나 먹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다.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레슨 진행이나 행사들 이런 부분에서 너무나 힘든 상태인데 진짜 노력할 맛이 전혀 안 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다들 하고 계십니다. 이러니까 제가 올림픽에서 비보이들 메달 못 따면 케이비에스 탓이라고 하는 겁니다. 뭐 상황 짜집기하고 인터뷰 주작질해서 사람들 선동이나 하고 다닐 거면 케이비에스 뉴스 하지 말고 유튜버 하세요. 아니 유튜브에서 찌라시 뿌리고 이렇게 하는 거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케이비에스 일 채널 아홉 시 뉴스에서 이 난리를 치고 있으니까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누구보다 가짜뉴스 처벌하겠다고 이야기하던 정부의 공영기관 아닙니까? 국민들 세금 받아먹고 운영되는 뉴스에서 이런 짜집기성 선동 가짜뉴스 찍어대고 있으니까 제가 화딱지가 머리까지 나가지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댄스 스포츠 협회 인터뷰 녹음본 오십 분짜리 다 공개해보세요. 내 말이 틀렸나 아닌가? 이거 내보낸 기자, 조사 하나도 안 한 피디, 뭐 어디까지 선이 닿아 있는지 모르겠지만 전부 다 징계 먹으셔야 될 겁니다. 제가 맨날 이야기하죠. 도와주지 못할 거면 방해라도 하지 마세요. 같은 나라 사람인 거 쪽팔리니까. 지금까지 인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